7월 5일 미국 주식 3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테슬라 반도체 대란에도 2분기 20만 대 인도 역대 최다. 테슬라가 2분기 전세계 시장에 전기차 20만 1250대를 인도하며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121.4% 증가한 역대 분기 생산 최다 기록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금융투자업계는 테슬라의 2분기 실적에 대해 최근 비트코인 하락의 악영향으로 부정적인 전망을 내놨고 중국 내 대량 리콜과 펜실베니아주의 모델 S 화재 사고 등도 변수로 뽑았습니다. 전기차 기업들 6월 성적, 투자자 관심 불러일으켜. 스디의 애널리스트는 전기차 기업들의 6월 성적이 우수하게 나타나면서 주가 상승 압력이 발생하고 있다 분석했습니다. 니오가 6월 8,000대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하고 샤오펑, 리오토 등이 신형 모델을 공개하면서 전기차 섹터에 대한 관심이 커질 것이며 하나의 중요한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디즈니 방송 채널 9월 송출 중단, 디즈니 플러스 상륙 눈앞. 월트 디즈니가 국내에서 직접 운영하는 2개 방송 채널 송출을 종료합니다. OTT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의 국내 출시를 앞두고 선택과 집중을 하는 모습인데요. 디즈니 플러스는 콘텐츠 등급 분류 심사 일정에 따라 9월에 부분적으로 시작하고 10일에서 12월에 정식 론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vs 애플 시가총액 1위 전쟁. MS가 시가총액 2조 달러를 돌파하며 애플과의 몸값 차이를 좁히고 있습니다. MS는 클라우드 사업의 본격 성장 및 윈도우 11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고 애플 역시 5G 부분의 고속 성장 및 전기차 시장 진출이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두 종목 모두 잠재력이 크지만 단기적으로는 MS의 주가 상승폭이 더 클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아마존 새 CEO 제시 주식 6만 1000주 배당 2,430억 규모. CNBC에 따르면 아마존은 앤디 제시 신임 CEO에게 10년에 걸쳐 주식 6만 1000주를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베조스는 CEO 자리에서 물러나지만 아마존 임원으로 남아 신제품과 계획에 집중하며 우주항공회사인 블루 오리진과 신문 워싱턴 포스트 등 다른 사업에 초점을 맞출 계획입니다. ESG가 뜬다. 아직 안 오른 ESG 종목은 RBC 캐피탈마켓은 시가총액 100억 달러가 넘으면서 사회책임 투자 펀드가 아직 많이 소유하고 있지 않은 ESG 경영을 강화하고 있는 기업들을 소개했습니다. 식품 및 소매 부분에선 치폴레, 월마트를, 기술 부분에선 금융기술회사 스퀘어, 에너지 부문에서 네이에스, 에퀴노르를 선정했습니다. 철강 가격 상승 중 관련 기업 목표주가 상향. 도이치은행의 애널리스트는 철강 가격 상승세를 반영하여 철강 섹터 목표주가도 상향했습니다. 2분기 철강 시장을 분석한 결과 가격 상승세가 확인되었는데요. 다만 철강 공급 증가세 또한 나타나고 있어 수급 균형 개선을 통해 일시적인 철강 섹터 조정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올 상반기만 5,130억 불 글로벌 사모펀드 M&A 사상 최대. 글로벌 사모펀드들이 올 상반기에 약 567조 원 규모의 M&A를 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상반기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난 금액인데요. 블랙스톤과 맥쿼리그룹 등이 이탈리아 인프라 기업 아틀란티아의 유료도로 사업을 약 12조 5천억 원에 인수한 게 대표적입니다. 오펙 플러스 산유량 결정 불발. 5일에 다시 회의 개최. CNBC와 마켓워치에 따르면 오펙 플러스 산유국들은 아랍에미리트가 감산 완화 규모와 감산 시기 연장 등에 동의하지 않으면서 최종 합의 도출에 실패했습니다.
UAE는 이전에 정한 감산 기준선을 수정하길 바라고 있으며 감산을 2022년 말까지 연장하기로 하는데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으로 미주삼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